두 갈래 길에서 어디로 간 거지? 여기!
아! <laughs> 잠깐만요!
마미!
제발 놔줘요!
어, 아무렇지도 않게 아주 어, 모니터까지 돌려가면서 숨어 있었죠? <laughs> 마미, 마미. 안녕하세요. 겜아빠티비의 데디!
맘이에요.
오늘 해볼 게임은 뭐죠, 마미?
오, 공포의 곰돌이에요.
곰돌이죠. 완전 무서웠죠, 이거 저번에. 그죠?
네.
근데 그때 우리가 곰돌이가 못 돼봤어요. 그죠?
맞아요.
아, 곰돌이 돼가지고 친구들 막 골려주고 해야 되는데, 그죠?
그러니까요.
그러면 우리가 이번에는 곰돌이가 돼가지고 친구들 한번 놀려줘 볼까요?
그래요.
제가 곰돌이 될 거니까.
제가 될 거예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와, 저, 우와! 저 곰돌이 아닌데요?
자, 곰돌이죠.
어? <laughs> 아, 마미가 곰돌이면은 저 못 잡을 수 있겠죠?
<laughs>
오, 오, 오,
친구들 다 어디 있는 거야?
오, 어떡하지? 쓰레기인 척.
친구들 어디 있지? 내가 찾고 말 거야.
어, 마미는 저 못 본 것 같죠?
어, 제가 지나갔나요?
예, 지나간 것 같은데. 어!
어, 저기 있다!
으!
데디, 데디.
우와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으, 친구, 친구.
어, 저기 친구 한 명 떠 있죠?
아, 저 친구부터 잡혀야 되는데, 저 친구부터, 저 친구부터.
자, 친구들. 두 친구, 친구,
<laughs> 어, 저 친구 막 사정없이 뛰죠, 지금. 와, 완전 사정없이 뛰죠, 지금. 와, 후다다닥, 후다다닥. 그 친구 어디 갔지? 민소매 친구? 어, 민소매 친구, 민소매 친구.
친구들, 어?
우, 후다다닥, 후다다닥. 우와, 엄청난 컨트롤.
어, 데디.
<laughs> 우, 마미 계속 따라오죠. 우.
데디, 뒷모습이 보여요.
아, 막으면 안 돼, 막으면 안 돼요. 우, 마미다.
어, 자꾸 쓰레기에 막혀요.
우, 우와, 우, 완전 생긴 것도 마미처럼 생겼어요. <laughs> 우, 우와, 우와, 이거 큰일 났다.
데디. 데디, 어디 가요?
아, 큰일 났다. 으, 엄청난 컨트롤. 오, 어디가 어디야, 이거. 어, 다 막힌 길이잖아.
아, 진짜!
<laughs> 으, 어, 저 죽은 건가요?
데디.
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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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한 게 아니고 지금 에너지, 아, 예, 예, 피가 달고 있었죠.
데디. 어, 데디 왜 이렇게 잘 피해요? 오, 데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게 뭐야. 아, 마미 엄청 잘 찾죠.
다른 친구들은 어디 간 거예요?
아, 저는 마미가 못 잡을 것 같아요.
어디 있는 거야? 어, 찾았다!
와!
찾았다!
오! 오!
찾았다!
오! 오!
찾았지!
와!
<laughs> 와, 내가 여기, 여기 있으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아?
와, 마미가 잘 잡았죠? 와, 다 잡아버렸어요, 완전. 와.
와, 이겼다!
와, 마미 진짜 대단하죠?
장난 아니죠?
아, 이번엔 내가 곰돌이 돼가지고 마미부터 제일 먼저 잡고 싶은데. 오, 오. 저 곰돌이죠?
아, <laughs> 아, 상황이 이렇게 바뀌다니.
<laughs> 어떻게 이렇게. <laughs> 아, 이제 마미를 골려줄 차례가 된 거죠? 오, 맵이 너무 미로예요.
그러게요.
아, 진짜 한번 딱 발견을 해야 그때부터 완전 막 심장이 막 쫄깃쫄깃하게 아주 따라다니는데 발견을 아예 못하고 있죠? 오, 마미 지금 뭐 클릭하는 소리 나죠? 어, 마미 이러면 안 되는데요?
왜요? 퍼즐 하나 완성했죠? 우와!
우와! 역시!
친구, 친구
여기, 여기 다 몰려있을 줄이야! <laughs> 나의 먹잇감이죠?
안 돼!
어, 어, 떨어지는 사람, 떨어지는 사람부터 잡을 거야! 달려, 달려! 와, 다 같이 뭉쳐다니죠? 마미! <laughs> 마미 따라가고 있죠?
아, 저를 따라오나요? 아, 안 돼.
<laughs> 어, 마미 어디 갔지? 어, 여기 두 갈래 길에서 어디로 간 거지? 여기 있지!
아!
<laughs> 마미!
잠깐만요! 제발 놔줘요!
<laughs> 어, 아무렇지도 않게 아주, 어, 모니터까지 돌려가면서 숨어 있었죠? <laughs> 마미, 마미. 오, 달리죠, 마미. 달려봤자 소용없죠?
으아!
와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와! 마미 잡아버렸고, 마미 둔둔둔둔둔둔 마미를 밟아.
아, 너무해.
밟아버렸고요. 마미를 밟아버렸고, 다른 친구들 잡으러 가볼까요? 아, 두 명 남았는데.
아까 그러니까 그 무리를 따라갔어야죠.
누구 따라하는 거야? 오, 야, 야, 뭐야, 뭐야, 잡아! 저거 잡았다! <laughs> 아, 저 핑크 친구 또 마지막까지 남았네요. 그죠? 와, 누구부터 잡아야 될까요? 오, 여기 거기 막다른 길일 텐데, 친구들. 아니네. 아, 저 너무 곰돌이 너무 느려요. 아하, 이 친구 좀 처졌구만. 달리기를 못 쓰는구만. 왜 굳이 붙어 다닐까요? 그죠?
그러게요. 어, 막다른 길 아니에요?
왜 그런지 알아요? <laughs> 어, 이 친구 따라갈 거야. 저 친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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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, 친구. 안녕. 어, 저 밟아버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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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저기, 나시티 친구.
오, 과연?
나시티 친구 지금 따라가고 있죠? 아, 기다리세요. 같이 가세요. 어, 저쪽으로 갔으면 이쪽으로 가면.
이제 시간이 별로 안 남았죠?
어, 삼십 초. 아, 큰일 나죠? 아, 이쪽으로 가. 어, 저기 있다! 역시! 역시 대디.
삼십 초.
빠른 길로, 빠른 길로 왔죠? 오, 삼십 초. 안 돼. 막다른 길이 나와야 되는데, 막다른 길, 막다른 길. 제발 막다른 길. 어, 이 친구 어디 갔지? 아, 이쪽 안 돼? 으아, 안 돼! 저게 보이는데! <laughs> 아, 보이는데. 아, 보이는데, 보이는데. 아까 괜히 마미 자꾸 좋아하느라고 탭댄스 추느라고.
이, 일, 땡!
으, 곰돌이 테디가 이렇게 지다니. 와! 와! 잡았는데! 아! <laughs> 아, 아깝다. 아깝죠? 어? 저 곰돌이 아니죠?
제가 곰돌이죠.
오케이. 오! 아! <laughs> 어, 우리, 어, 아니, 이거 너무 우리 너무 서로 쫓고 쫓기는 거 아닌가요, 지금?
<laughs> 제가 곰돌이가 된다고 했죠. <laughs> 자, 데디, 어?
어?
이 친구는 뭐예요? 검은색 친구가 있는데? 가, 같이 곰돌이가 됐나봐요.
어, 뭐야? 아, 뭐야, 곰돌이가 두 명이라니?
근데 곰돌이 모양이 아니에요. 어?
그럼 무슨 모양이죠?
근데 왜 누가 한 명 죽었죠?
아, 오오오오, 오, 이상한 소리 나요.
자, 친구들 기다려요.
우와, 여기 뭐야 또?
제가 가요.
왜 이렇게 무서워?
<laughs> 어, 어디에 있는 거예요?
와, 큰일 났다. 와, 어디 숨어 있어야 되지? 내가 아니야.
저기 친구를 봤죠?
전 아니겠죠?
친구 봤죠? 친구, 친구, 노란 친구.
우와! 우와! 전, 전 아니겠죠? 어.
어? 노란 친구 어떻게 올라간 거예요? 어!
아, 위에서 그쪽으로 떨어졌나봐요.
어! 어! 친구, 친구!
오, 오, 곰돌이 움직임 엄청나죠?
도망가도 소용없어요.
지금?
어, 저기 친구 또 있어요.
와, 오, 우리 친구들!
어? 어, 마미가 키우는 펫인가요, 저건? 아, 저것도 유저인가봐요. 그죠?
네.
와, 두 명이 몰려다니니까 아주 저희 친구들이 아주 건물 먹었겠죠?
친구 막 점프하고 난리 났죠?
아, 난리 났죠, 지금. 대디, 대디도 난리 났죠? 어디, 어디 봐야 되지?
잡았죠? 그 노란 친구 잡았어요.
우와, 마미 벌써 잡았죠? 아, 나 바깥으로 나가야겠다. 아, 안에 있는 거 너무 지겹다. 바깥으로 나가야지.
어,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안에 있나 봐요.
그렇죠. 안에 있었죠? <laughs> 이제 다 들통나죠? 마미한테. 아, 속이질 못하겠네요. 오케이, 삼십 초 남았죠?
아, 안 돼.
<laughs> 어,
그 한, 한 친구는 또 어디 있는 거예요?
한 친구도 진짜 완전 잘 숨었나봐요. 대문 앞에 있죠? 하하, 와보시죠. 육 초밖에 안 남았죠, 근데?
아, 안 돼.
<laughs> 어, 마미 어디 있는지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? 오, 마미 여기 밑에 있네. 안녕, 안녕. 마미, 마미, 안녕, 안녕. <laughs> 마미.
아, 진짜. <laughs> 안 돼.
<laughs> 아, 마미 잘 골려 먹었죠?
아, 정말.
재밌었죠? 근데 지금 귀신이 두 명이었잖아요.
다시 또 곰돌이가 될 거죠.
내가 될 거다. 내가 될 거다.
내가 될 거죠.
내가 될 거다.
나는 무서운 곰돌이가 될 거죠.
야, 내가 될 거다. 우와, 제 말처럼 <laughs> 곰돌이가 됐죠?
아, 진짜.
끝장났죠, 지금?
아, 무서워.
자, 마미부터 잡아야겠죠?
아니에요. 저 먼저 잡지 말아주세요.
어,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, 마미.
어, 소리가 이상한데?
와, 저 친구들 엄청 몰려있네, 여기. 잡으러 가야겠죠? 어, 이 친구들 건물 위에서 막 뭐하고 있는 거야? 다들. 아, 누구 잡으러 가나? 이 친구 한 명 잡으러 가야겠죠? 이 친구들아, 여기 다 같이 모여있으면 어쩌라는 거야? 내가 잡으러 가겠어. 마미는 지금 아주 끄떡도 없죠? 계속 퀘스트하고 있죠?
어, 무서워.
하하하하하. 어, 이 친구 이제 달리네, 막. 어, 이 친구 달리는 거, 오, 달리는 거 있네? 아, 이 친구 한 명 쫓느라고 또 다른 친구 다 놓치겠네. 아, 이 친구 왜 이렇게 빨로? 아, 내가 곰돌인데 곰돌이가 너무 힘들죠, 지금? 어, 이 친구 봐봐. 와, 이 친구 너 달리기 없는 거 알아, 이제. 다른 사람한테 안 가지, 너한테 가지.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잡았죠? 이번엔 너야, 이 친구야. <laughs> 오, 역시 달리기가 있죠, 처음엔. 달리기가 있어봐야 날 따돌릴 수 없단다. 내가 널 잡으러 갈 테니 잠시 기다리거라. 오, 이 친구 뭐지? 밟아버리고.
어, 데디 왜 이렇게 잘해요?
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. 어? 아, 근데 친구들 다 숨어버렸어요. 어, 어디 있는 거야?
떨려.
나와, 나와. 마미만 잡으면 돼, 나는. 나는 마미만 잡으면 돼. 마미 어딨지? 오, 봤죠?
아, 보이나요?
<laughs> 마미.
아, 안 돼.
<laughs> 나는 마미만 잡으면 돼. 마미만, 마미만, 마미만. 마미 어디 갔지? 마미 일로 갔는데?
마미? 마미!
아, 안 돼!
<laughs> 마미, 뒤에 저 보이나요? 가고 있습니다. 저기 사람 한 명 더 보였고요. 하지만 마미만 따라가고 있죠. 달립니다. 달립니다. 곰돌이 선수, 곰돌이 선수 달립니다. 저, 저기 친구 한 마리 또 있죠. 친구 한 명 또 있지만 곰돌이 선수는 절대 놓치지 않아요. 과연 마미 선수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? 위에서 쳐다보는 이 안전함. <laughs> 바로 뒤에 붙어가지고 전담막 하고 있죠.
아니, 저 친구들 많은데 왜 저만 잡냐고요!
<laughs> 마미만 잡으면 돼요.
저 친구들한테 가고 있었는데.
<laughs> 저는 마미만 잡으면 돼요.
친구도 다 보여줬는데.
<laughs> 안 보여주셔도 돼요.
친구 어디 갔지?
여기 있죠? 바로 뒤에 있죠?
으아!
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, 안 돼! <laughs> 제발요.
<laughs> 마미 안녕히 가세요.
제발요. 저 좀 따라오지 말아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무조건 마미부터 처치해야 되죠. 마미부터 처치해야 돼. 마미가 자꾸 캐스트하니까.
진짜 나빴어요, 데디.
미안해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저 친구도 이제 도가내 든 쥐구만. <laughs> 어, 내가 오는 걸 몰랐나봐요. 어, 이 친구. 제가 오는 걸 모르고 계속 퀘스트만 하고 있더라고요, 이 친구. 아, 이 친구들 달리기가 있구만, 아직. 어, 여기 앞으로 가서 여기를 지키고 있으면 바로 오겠죠. 음, <laughs> 끝났고.
세 명 남았죠?
와, 세 명이나 남았어요, 벌써? 전 포기해야 되나봐요. 친구들이 안 나와요.
<laughs> 그러니까 아까 제가 알려줬을 때 잡았어야죠.
여기를 다 뒤질 수도 없고. 아, 한 명 잡기 너무 힘들어요. 아, 가면 바로 잡히는 거였으면 벌써 다 잡았을 텐데, 그죠? 어디 숨어 있는 거야, 이 친구들아. 이 친구들아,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이 초, 일 초. 아, 데디가 다 못 잡았지만 마미는 잡았으니까 마, 제가 데디가 이긴 거나 다름없는 거죠?
아, 진짜 데디 너무 나빴어요.
어허. <laughs> 자, 오늘은 데디랑 마미가 곰돌이가 돼봤죠?
그렇죠.
아, 드디어 곰돌이가 됐어요. 그렇게 곰돌이 되고 싶을 땐 안 되더니 오늘 엄청 재밌었죠?
그러게요.
별로 무섭지도 않고 곰돌이 하니까 재밌긴 재밌는데 친구들 잡는 것도 진짜 일이에요. 그죠?
그러게요. 근데 데디 너무 나빴어요.
왜요? 마미만 잡으면 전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. 마미부터 잡아야 되죠, 무조건.
나빴어요.
<laughs> 그래도 마미도 저 잡았잖아요. 마미만 잡으면 돼요. 제 임무거든요. 그러면 오늘은 마미 잡고 마미 놀려줬으니까 저는 너무 재밌네요. 이제 저는 가볼게요. 마미 빨리 가요. 안녕.
안녕.